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샬롬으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정말 자고 있을 때나 깨어 있을 때나 우리는 24시간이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죠. 모든 인간이 그렇죠. 그런데 내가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깨닫는 사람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삶에. 그래서 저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항상 필요하고 순간순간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 임재라는 단어를, 함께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분이 함께 하지 않으면 <laughs> 꼭 내가 넘어질 것 같고 <laughs> 다리가 부러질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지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있을 때도 주님은 나를 돌보고 계시죠. <laughs> 이제는 조금, 이제는 좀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는 내가 좀 편안하게 이렇게 주님을 의식하는 게 압박이 아니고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내가 더 이제 좀 편안한 방법으로 발전을 이렇게, 주님께서 이끌어 가셨냐 하면 그냥 이렇게 아빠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오늘은 <laughs> 또 이런 말씀을 깨닫게 하시네요. 자기야 고마워. 뭐 이렇게, 그분들의 임재를 제가 활용을 하는 거죠. <laughs> 오늘 왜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종일 공부했던 걸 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미처 깨닫지 못했거나 알고 싶었던 거나 이런 것들을 딱 의식이 깨는 순간에 제가 이제 생각을 해요. 아, 어제 그건 뭐였을까? 왜 그랬지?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 그때 이렇게 막 가르쳐 주세요. 막 알게 해주세요. 예전에는 그런 걸 기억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적었어요. 또 이렇게 적으면 물결이 끊어져 버려요. 그 막 계시해 주시는 그게 그냥 딱 차단이 돼 버리더라고요. 그러니 이거는 또 안 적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머 그랬구나 그랬구나 막 이러고 나서 또 다른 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일어나서 뭐를 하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책상에 앉아가지고 아까 깨닫게 하신 게 뭐였지 하고 생각을 해보면 <laughs> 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아, 이건 참 얼마나 곤란해요. 그래도 남편이 계속 적으라 그래가지고, 예, 적기는 하는데 이건 뭐 너무 많이 깨닫게 하시니까 제가 그걸 어떻게 다 적을 수도 없어요. 어떤 데는 그 잠도 안 깬 목소리를 막 이렇게 목소리로 녹음도 하고 뭐 막 이러는데, 아, 그렇게 <clears throat> 그 깨닫게 하신 것들을 하나라도 막 놓치고 싶지 않아 가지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laughs> 이제는 그냥 저절로 다 알게 돼요. 그냥 이해가 되고 알아져요. <laughs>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에베소 4장 이렇게 말씀을 보는데, 아, 그냥 이렇게 막 다 이 줄거리가 그냥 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알게 되더라고요. 아, 이런 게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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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구나 하고. 그러면 4장 1절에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희를 부르신 그 목적대로 우리 보고 이제는 살아가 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 여태까지 뭐 이렇게 뭐 젖만 먹이시더니 <laughs> 아, 이제 뭐 유치원을 보내시려나. <laughs> 맨날 젖만 먹고 우쭈쭈 해주시더니 이제는 사람 노릇 좀 해보라고 그러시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아, 나는 계속 태아로 살고 싶은데 이제는 네가 가지로 충분하게 영양분을 빨아 먹었으니 이제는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야지 맨날 응애응애 하고 살 거냐. <laughs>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는 아빠가 이제 젖을 떼려고 <laughs> 하시는구나. <laughs> 이제 찌찌를 떼고 이제 뛰고 걷고 나르고 하는 거를 이제 배우게 하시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쵸. 가지에 이제 그만큼 붙어 있었으면 이제 꽃도 피우고 열매도 맺어야 되겠죠. 그런 주님의 마음이 이해가 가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예, 아유. 그래서 그 부르신 합당하게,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게 뭔가, 그럼 알아야 되겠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게 뭔가 알려면 이게 4장 1절에서 하신 말씀이니까 그럼 3장을 봐야 되겠죠. 3장을 봐야 어떻게 하는 게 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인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베소 3장을 또 봤어요. 예, 3장을 보니까 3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버지께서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에 따라 자신의 성령님을 통해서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했다. <laughs> 이건 무슨 말이죠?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너를 태어나게 하고 십자가의 은혜로 이제 내가 네 속에서 살게 된 걸 네가 인정하잖아. 그래서 맨날 그 인정하는 증명으로 뭐라 그랬죠? 우리 안에 살고 계시는 주님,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즉 그리스도가 이제 십자가를 통해서 내 안에 오셨다는 것을 내 입으로 고백하는 거죠. 그쵸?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이제 속사람으로 오셨어요. 이제 그게 새 사람이죠. 그 새 사람은 <laughs> 누구의 피를 가진 거예요? 하나님의 피를 가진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옛사람은 누구의 피를 가졌나요? 아담의 피를 가졌어요. 예, 아담의 DNA와 하나님의 DNA는 완전히 다르죠. 아담의 DNA는 사망을 불러오고 하나님의 DNA는 생명을 불러오잖아요. 이렇게 천지 차이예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바울은 첫째 아담, 둘째 아담, 첫째 아담, 둘째 아담. 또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보면은 첫째 아들을 선택하시나요? 거의 보면 둘째 아들을 선택해서 쓰세요. 그건 무슨 의미예요? 둘째 아담이에요. <laughs> 아니 뭐 모세나 야곱이나 뭐 다윗도 막내죠. 첫째 아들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담을 쓰시지 않고 첫째 아담을 안 쓰고 둘째 아담을 <laughs> 쓰세요. 생명으로. 그런 하나님의 그 신약의 그림자로 구약에서는 다 둘째 아들이 잘났든 못났든 다 그 아들을 쓰세요. 그 아들을 붙잡아 가지고 <laughs> 역사를 이끌어 가세요. 그것으로 이제 마지막 둘째 아들이 바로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이 신약 시대를 이끌어 가고 계시는데, 그분이 우리 안에 속사람으로 새로 창조하신 새 창조 인간으로 살고 있다는 건 믿는 사람들은 다 고백해요. 다 고백하죠. 근데 그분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뭘 하시냐 이거죠. 그분이 뭐 그냥 가만히 <laughs> 방만 차지하고 앉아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인가 보면은 내가 깨어 있든지 자고 있든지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려고 그분이 죽었다 그러세요. <laughs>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목적이 그분이 내가 서 있든지 앉아 있든 자든 깨어 있든 뭐를 하든 간에 나와 함께 하시려고 십자가의 고초를 치르셨다 그래요.
얼마나 굉장한 거예요. 누가 날 위해서 <laughs> 그러나요? 그래서 저는 속이 터질 때 그 생각해요. 그래, 날 위해서 이렇게 하신 분이 계시지. 나는 <laughs> 예수님이 있어서 뭐 속이 터지든 짓무르든 난 괜찮아. 주님, 난 당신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예전에는 고백을 하면서 견디고, 이겨냈어요. 맞죠? 그분이랑 같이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게, 이건 제가 무슨 믿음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자꾸 나를 이렇게 유격훈련처럼 유격훈련을 하다 보면 어떠죠? 뭐 어떻게 하든지 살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하든지 저기 결정, 저기 저 경, 뭐 결정선이라 그러나? 아니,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 교관이 있는 데까지 가야 <laughs> 실격이 안 되잖아요. 그러듯이 주님은 끊임없이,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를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우리 속사람이 이렇게 <clears throat> 속사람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이제 자나깨나 나랑 이제 사시려고 하는데, 그럼 그분이 살면 내 삶이 어떻게 되나? 저는 이제 참 이렇게 배울 데가 없어서 아주 막연하게 이렇게 나 혼자 정말 맨 땅에 헤딩을 하면서 혼자 이렇게 막 그 살 길을 찾아 나갔어요. <laughs> 예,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많은 교제가 없어서 그런 걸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막 이 혼자서 막 이걸 어떻게 하면 이겨내려고 그냥 부단히 노력을 하면서 살아왔어요. 예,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이제 그렇게 예수님과 살아가게 하도록 아버지께서 이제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죠. 그 단계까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해주신 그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이제 뿌리를 내려야 되죠. 박아야 돼요. 뿌리가 이게 얕으면 <laughs> 바람에 뽑혀버려요. 이거는 뭐 너무나 잘 알죠.
바람에 이 강풍에도 태풍에도 견뎌내려면 뿌리가 깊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터를, 그 뿌리가 박힌 그 땅을 단단하게 이제 단단해져야 되잖아요. 너무 상식적인 얘기를 <laughs> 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이제 우리랑 같이 이제 살아가는데, 그때 우리가 알게 되는 게 뭐냐 하면, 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길고 깊고 높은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랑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laughs> 저를 보면은 참 이해가 가요. 그게 뭐냐 하면, 제가 이제 평생 이 남편을 만나기 전에, 목사님 남편을 만나기 전에는 이제 엄마 사랑밖에 몰랐어요. 엄마 사랑이 내 가슴 전체를, 내 머리에서 발끝까지 저는 남아있는 게 엄마 사랑밖에 없었어요, 진짜. 그러니 <clears throat> 나이가 그 엄마 돌아가실 때부터 나이가 이렇게 장성하도록까지 엄마의 그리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노다지 우는 거예요. 엄마가 너무 그리워서. 너무너무 그 엄마의 그리움이, 그 사랑이 너무 커가지고 엄마의 그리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더라고요. 내 세상에서는. 심지어 <laughs> 오빠들이 막 병원에 좀 가보라고 했어요. 상담 좀 받아보라고. 너무 엄마한테 그렇게 그 정신적으로 매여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니까. 지금은 어때요? <laughs> 그 엄마가 이제는 하나님이 됐고 예수님이 돼버렸어요. 이제는 어떤 것도 나를 <laughs> 예수님으로부터 떼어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가 <laughs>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 그 뒷부분에 37절인가 뭐 40절인가 그 아무 뒷부분에 그러죠. 43절인가. 어떤 것도 이것도 저것도 어떤 것도 환난이나 뭐 핍박이나 뭐나 뭐나 뭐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하나님이 딱 못을 쾅쾅쾅 대못을 <laughs> 이렇게 박아놨어요. 그게 실감이 돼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폭풍이 불면 아, 이 바람이 <laughs> 어디에서 어디로 가나, 이게 왜 왔나, 내가 또 뭘 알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람을 만나도 <clears throat> 왜냐하면 우리가 그 주님의 그 생각을, 그 사랑을 알 수가 없잖아요. 지식을 초월하는 사랑이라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알 수가 없어요. 그 사랑을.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 한계를 벗어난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19절에서, 3장 19절에서 보면은 그 사랑을, 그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을, 그 풍성하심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했다 그래요. <laughs> 우리에게 풍성하게 하셨다고 그러는데, 주셨다고 그러는데 우린 모르잖아요. 예, 우리는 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벤츠를 뭐 이미 내가 받았는데도 몰라요. 내가 받았는지. 그리고 받은 줄 알아도 내가 그걸 운전할 줄 몰라요. 그래서 예전에 저는 이런 표현도 했잖아요. 예, 은행에 주님이 100억을 넣어주셔도 내가 그 100억이 있는 줄 알아야 쓰죠. 그리고 그거를 은행에 가서 그 돈을 어떻게 꺼내고 어떻게 찾는 줄 알아야지. 그 돈을 꺼내서 쓸 거 아니에요. 그런 걸 배우는 시간들이 참 길고 길어요. 뭘 하나, 세상 것도 뭘 하나 배우려면 쉽지 않잖아요. 안 쉬워요. 쉬운 게 없어요. 뭐 새로운 걸 배우려면 정말 쉬운 게 없는데, 우리의 지식을 초월하는 걸 배우려면 그거는 불가능한 거죠.
인간의 지식을 초월한 걸 어떻게 인간이 배울 수 있겠어요? 정말 인간의 지식을 초월한 것들은 주님이 <laughs> 가르쳐 주셔야지, 안 가르쳐 주시면 우리 스스로는 배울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저는 지금은 어떤 어려움이 오면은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해요. 또 이건 뭐예요? <laughs> 어떡하라는 거예요? 뭘 알으라는 거죠? 내가 뭘 깨달아야 돼요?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그 문제 자체를 보는 게 아니고, 이 상황을 보는 게 아니고, 주님의 의도를 <laughs> 물어봐요. 이걸 나한테 왜 주셨어요? 저 사람을 왜 만나게 했어요? 이 말을 왜 듣게 하신 거예요? 왜 나를 여기 오게 하신 거예요? <laughs> 이제 이렇게 묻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점점점 사람의 말에 휘둘리거나 상황에 휘둘리는 일이 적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도와주고 싶어 하고. 하나님이 저한테, 아버지가 저한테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요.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제일 싫어해요, 이 말을. <laughs> 근데 제가 지금 7년, 8년 훈련 받았는데도 한 100번이면 한 번을 해요. <laughs> 아직도 해요. <laughs> 그렇게 싫어하는데도 아직도 하는 게 뭐냐면 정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정죄하는 거 제일 싫어하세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제가 아니 그렇게 싫어하는데도 이게 참 안 고쳐지더라고요. 이게 고쳐지는 게 너무너무 이 새 사람으로 가는 게, 이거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바뀌는 게 이렇게 오랜 훈련이 <laughs> 필요하더라고요. 그거를 이제는 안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제는 안 하나 보다 그랬는데 어젠가 제가 이제 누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상대방이 아, 너무 힘들어 이렇게 말하면 그럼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laughs> <laughs> 예전에는 뭐가 힘들어, 이렇게 하면 되지, 제가 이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교만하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laughs> 그런데 지금은 제가 그래 이제는 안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어머, 그랬구나. 얼마나 힘들어. 제가 그동안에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어제는 제가 또 이러는 거예요. 그게 다 상급이야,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네. 이것도 주님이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맞는 말이 아픈 사람한테는 맞는 말이 필요 없어요. 아픈 사람 보고 너 이 약 먹어 저 약 먹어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한테는 어떤 말을 해야 돼요? <laughs> 아유, 얼마나 아파 이래야 되는 거죠. <laughs> 네, 얼마나 힘들어 이래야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제가 정답을 말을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그 어려움도 <laughs> 헛된 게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맞는 말이죠. 예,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그 십자가 밑에서 그 사람들이 내려와 봐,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내려와 봐. 아, 맞죠. 그래야지 믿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아들, 아, 하나님, 와, 하나님 아들이구나. 정말 십자가에서 내려왔네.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버지가 바라는 정답이 아니라는 게 문제죠. 그때 아버지가 바라는 정답은, 야, 저분이 기적을 행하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자신이 아들이라고 하던데 저분이 저기서 저렇게 매달려 죽으시는 게 무슨 의미일까? 무슨 일일까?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 거죠. <laughs> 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모르니까. 그러듯이 지금도 우리가, 예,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얼마나 힘들까? 이렇게 <laughs> 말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까지 했어야 되는 거지. 그런데 이제 그쪽에서 계속 힘들다고 하니까, 그래, <laughs> 그게 헛되지 않을 거야. 상급이 될 거야. 이래. <laughs> 뭐 그거 몰라서 누가 그래 묻나요? 위로받으려고 묻는 거지. 그쵸?
나 아파, 슬퍼 이런 거는 위로받으려고 말하는 거지 정답을 들으려고 묻는 게 아닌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이런 훈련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고 위로가 되고 정말 생명이 되고 생수가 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지혜로운 정말 자랑거리가, 아빠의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